지지대 다들 모이셔야 합니다.
아, 이리 와, 이리 와. 차 번호 보인 데서 하자. 차 번호 보인 데서 이리 와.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와, 이리 오시오. 이리 와.
차 때문에 일단 세금이 안 돼. 차 때문에 가야 되니까.
어?
나중에. 예.
좀 이따 하던디.
나중에 또 계속 하실 거 아닙니까?
아, 예.
선생님. 나중에 이제 저 사무실에도 이런 현상이 있다고 미세한 부분까지 말씀해 주십시오.
야, 질때기 해주면 돼.
그래요. 그런 거는 차에 대해서 좀 전에 제가 말씀드렸지만 저는 하도 차에 대해서
다른 분들한테 다 도움 될 거야.
그렇죠, 그렇죠.
아마
미세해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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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연세가 있으셔갖고 더 좀 그러네.
정비하시는 분이 솔직히 얘기로 좀 고달플 정도로 저는
예.
예,
아, 그래요?
까다롭게 이상 있으면
예,
감사합니다. 예.
고쳐달라고 그래요.
안전을 위해서 쓰는 거니까, 첫째는. 예, 예.
그러지 않아도 제가 하는 차가 오래된 차지만은 엄청 좋아요.
예. 이게 몇 년 된 차이죠?
예, 예.
몇 년 된 나이 차요?
이거요?
예. 몇 년씩인가요?
이거 4, 5년 됐죠.
아, 그랬어요?
4, 5년 됐죠.
하여튼, 재미날 겁니다. 운전하시게 하죠.
<laughs>
막 달리지 마셔야 돼요, 대신. 막 달리고 싶어, 때로는. 그만큼 힘이 늘어나기 때문에.
근데
힘이 늘어나.
아니, 막 달린다고 그게 이상이 오고 그러면은,
아, 그런 건 없는데, 그런 충격을 느낀다는 게야. 충동을.
아, 달리고 싶.
막 달리고 싶다고. 예, 가벼우니까.
가벼우니까, 가벼우니까.
아, 이건 뭐 어느 정도.
예. 거기서 연비 계산이 더 많이 되는 겁니다. 중요한 건 오늘 매연이 안 나온다는 게 감사 생각해. 더. 한 번 더 얘기하지 마. 머플러 듣고 지금. 예. 네. 저가 또 필요합니까? 아이, 포인트 아까 표시해놨어.
산소 저기 됐으니까.
예, 예, 알겠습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예, 고마워요. 고맙습니다, 진짜로. 예.